여러분, 사실 드론은 군대에서 쓰려고 제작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당시 효과적인 무기로서 집중적으로 연구되기 시작했는데 조종자의 희생을 줄일 수 있어 매력적인 제품으로 떠올랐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다양한 분야에서 드론이 등장했어도 군사용 드론은 그들보다 더욱 비약적인 발전을 보여주었죠. 특히 미국의 경우 항공기가 사용되는 모든 분야에 드론을 투입시키는 개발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역시 천조국이라고 불릴만 한 것 같습니다. 그럼 실제로 군대에서는 드론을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볼게요. 첫 번째, 감시체계 강화와 스텔스 활동 투입. 적에게 탐지되지 않으면서 빠른 기동성을 가지고 거기다 육성 비용마저도 적게 드는 군인이 존재할까요? 전 세계 어디에서든지 찾기 어려울 겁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드론의 눈길이 갈 수밖에 없죠. 이천십팔 년 시월 우리나라 육군에선 드론봇 전투단이라는 이름의 부대가 창설되었는데요. 운영분석대대, 대정보대대 등으로 구성하여 지상작전사령부의 정보 분야 임무 수행을 지원하고 단계적으로 부대 규모를 여단급으로 확장하여 첨단 감시정찰 자산을 전력화할 계획이라 합니다. 미래의 전쟁이 일어났을 때는 대량 살상 무기들로 단기간 내에 전쟁이 끝날 수도 있다고 하는데 효율적인 방어와 반격을 위해서는 정보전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니 드론으로 효과적인 정찰이 된다고 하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겠네요. 두 번째, 테러리스트 제압을 위한 공격형 드론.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사건이 있었죠. 바로 구일일 테러입니다. 지금도 경제, 사회에 관련된 모든 분야에 연결되어 있을 정도로 강한 나라가 미국인데 미국이 테러당할 것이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미국은 이 사건을 계기로 군사용 드론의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는데 바로 미사일을 탑재한 드론 개발이었습니다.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군사용 드론은 미국에서 개발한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글로벌 호크와 프레데터가 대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글로벌 호크는 고도 만 사천 미터 이상에서 운용되는 고고도 정찰용 드론이었는데 뛰어난 정찰 능력과 넓은 작전 반경을 인정받아 지상의 인공위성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되었고 이천십일 년에는 미 의회의 승인을 얻어 미사일을 탑재하게 되었죠. 현재 독일, 일본에서 사용하고 있으며 우리나라에도 도입을 시작하였습니다. 프레데터는 이라크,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에서 주로 활용되었는데요. 프레데터는 오사마 빈라덴의 최측근, 알카에다 간부 등을 폭격하여 사살하는 전과를 올려 미국의 군사용 드론의 역할과 위력을 세계 각국에 알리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세 번째, 군수물품 수송용 드론.
배틀그라운드에서 보급품이 떨어지듯이 군 작전 임무 수행에도 물자 보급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재난 상황이나 지상에서 기동 제한으로 정상적인 보급이 되지 않을 때는 의료 물자, 인명 구조용 물자를 수송할 때 케이블카나 헬기 등을 활용하는데, 이 방법은 지형과 적 상황에 따라 제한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특히 한반도의 지형 특성상 활주로와 고정시설의 사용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상시 보급 수송이 가능한 대책이 필요한데, 드론은 활주로가 필요 없어 운용이 편하고 다른 항공기들과 비교해도 기동성이 뛰어나서 탄약과 물자 수송을 효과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 합니다. 미래 전쟁 환경 변화에 대비한 무인 전투체계의 필요성이 증대되고 있죠. 전쟁에서 인명손실의 최소화와 전투의 효율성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드론은 이러한 중요한 요소들을 충족시킬 수 있는 미래의 무인 전투체계로서 군사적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 지속적인 발전을 기대해 볼 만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